경영학 공부 안 했죠. 마케팅 기질 없죠. 그 다음에 돈 없죠. 아무것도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 근데 딱 하나, 진짜로 하고 싶은 마음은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꿈틀마을 주민 여러분, 오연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해서 제가 팔자에 없는 일을 이십일 년간이나 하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뭔가 하고 싶을 때, 아, 저게 나랑 적성이 맞을까? 이런 의문을 갖고 계시죠. 저는요, 진짜로 중고등학교 다닐 때는 물론 대학교 다닐 때도, 아, 오연호는 사업하고는 거리가 멀다. 사업의 사자도 생각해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경영학도 단 일도 배우지 않았어요. <laughs> 경영학은 저의 공부 과목이 없었습니다. 저는 오로지 소설 쓰려고 했고 국문과 갔었죠. 국문과. 그런데 국문과 간 친구가 어떻게 해서 지금 사업을 이십일 년째 하고 있을까요? 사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성격이 활달한 편이 아니었습니다. 마케팅 저랑 전혀 상관이 없었어요. 학교 다닐 때 체육복 안 가져간 날 있잖아요. 그럼 체육복 옆반에서 빌려야 되죠. 그것도 되게 힘들어했던 사람이 바로 저입니다. 저. 그런 제가 국문과를 졸업하고 이제 기자가 되었는데, 기자 첫 직장을 월간 말지라는 아주 조그마한 회사, 직원이 한 열 명밖에 안 되는 회사에 갔어요. 거기서 제가 십이 년을 일을 했습니다. 기자로서. 그런데 어떻게 하다가 사업을 할 생각을 했을까? 미디어 사업. 어떻게 하다가 매체를 창간할 생각을 했을까? 제가 중고등학교 때처럼 소심했으면 그냥 말이죠. 예, 그 직장에서 비록 작은 직장이지만 거기서 계속 글 쓰고 이렇게 했겠죠. 그런데 어느 날 불끈불끈 힘이 솟았어요. 아, 내가 매체를 창간하고 싶다. 회사를 만들고 싶다. 새로운 언론을 만들고 싶다. 창업을 하고 싶다. 문과생이 창업을 하다니. 다른 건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지 않았어요. 경영학 공부 안 했죠. 마케팅 기질 없죠. 그 다음에 돈 없죠. 아무것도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 근데 딱 하나, 진짜로 하고 싶은 마음은 있었어요. 진짜로 하고 싶다. 진짜로. 왜? 내가 원하는 그 매체가, 그 미디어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두 번째, 제가 갖고 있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걸 하면 내가 잘할 것 같다. 내가 진짜로 원하는 매체니까 내가 하면은 잘할 것 같다. 즉, 제가 만들고 싶은 그 분야, 그게 뭐였냐면 시민 참여 저널리즘. 왜 언론을, 직업 기자들만 언론 행위를 왜 해야 되는가? 왜 기사를 꼭 언론사에 취업한 기자증이 있는 사람만 해야 되는가? 모든 시민이 기사를 쓰면 안 되나? 모든 시민은 기자다. 이걸 나는 구현하고 싶다. 근데 그거를 제가 제일 잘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 마음.
이 두 개. 이 두 개만 있으면 문과생도 얼마든지 창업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했느냐? 첫째, 인터넷 매체 오마이뉴스를 만들려고 하는데 제가 문과생이잖아요. 글은 쓸 줄 알지만 프로그램을 해서 그런 웹사이트를 구축할 수도 없잖아요. 저는 엔지니어가 아니에요. 네, 이과, 공과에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천하 없는 문과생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때마침 제 친구가 웹 개발자였습니다. 웹 개발의 세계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부탁을 했죠. 근데 부탁을 하고 나서도 걱정이 생겼어요. 그거를 개발하려면 인터넷 미디어, 오마이뉴스라는 미디어를 구현하려면 당시 돈으로 무려 일억 오천만 원이 필요해요. 웹 세계를 이걸 구축하려면. 근데 제가 돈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팔십팔 년부터 취업을 했지만 십이 년 동안 어디에 있었어요? 진짜로 가난한 매체, 월간 말지라는 데, 교사 초봉의 이분의 일밖에 안 되는 그런 데서 제가 십이 년을 일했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돈을 모아놓은 게 있습니까? 근데 이 매체는 꼭 만들고 싶어요. 창업은 하고 싶은데 돈이 없네요. 그 웹을 개발하는데 일억 육천만 원이 드는데 제가 그렇게 하고 싶어 하니까, 그리고 이게 될 것 같으니까 그 웹 개발하는 회사에서, 제 친구가 있는 회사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외상으로 해주겠다. 외상. 공짜는 아니고 외상. 빚을 내서 해주겠다는 거예요. 빚을 지고 제가. 그래서 성공하면, 이 오마이뉴스가 웹사이트로 성공하면 그때 돈을 갚고 실패하면 못 갚는 것으로 이렇게 탁 서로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드디어 이렇게 개발을 하게 된 겁니다. 즉 저는 엔지니어가 아니어서 웹사이트를 구축할 수가 없었고 돈이 없어서 그 구축에 필요한 자금을 댈 수는 없었으나 친구의 마음을 산 거죠. 친구의 마음. 그렇게 해서 드디어 오마이뉴스가 만들어지게 된 거죠. 즉 어때요? 내가 없으면, 내가 없는 것을 친구가 가지고 있으면 그 친구한테 우리 협력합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 근데 그 절실한 마음은 어디서 나와요? 제가 십이 년 동안 월간 말지라는 회사에 있으면서 그 절실한 마음이 계속 누적이 됐던 거죠. 네. 이 조그만한 언론 매체에 있다 보니까 왜 조그만한 언론 매체는 주눅이 들지? 왜 큰 언론사, 케이비에스 같은 막 큰 언론사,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이런 큰 언론사의 사람들은 어, 어깨를 이렇게 하고 다니고, 왜 조그만 매체의 사람들은 대접을 못 받고 다니지? 같은 기사를 써도 그렇잖아요. 같은 기사를 써도 왜 그렇지? 그래서 아, 계급장 다 떼고 모든 시민은 기자다. 오로지 기사의 질로만 승부가 나는, 기사의 질로만 평가를 받는 그런 매체를 만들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즉 그게 뭐예요? 진심으로 내가 원하는 사업은 어느 날 갑자기 짱 하는 아이디어로 얻어지지 않는다. 어쩌면 우리가 진정으로 하고 싶은 것은 지난 수년간, 오 년간, 십 년간 쭉 누적되어 온 그 무엇, 내 마음속에서 검증되고 실천 속에서 검증해 봤더니 아, 이거 하고 싶네, 이거 진짜로 하고 싶어, 이런 뭔가가 함께 있어야 되는 거겠죠. 한순간의 치기로 사업하는 건 아니다. 나의 오늘의 사업은 어제의 내 경험의 축적으로 오늘의 하고 싶음이 생겨난다는 거지요. 정리를 해볼까요? 엔지니어 아니어도 웹을 개발할 수 있다. 어떻게 하면은 엔지니어 친구랑 손을 잡으면. 돈 없이도 할 수 있다. 어떻게 하면은 나의 진심이 돈 가진 사람들에게 알려지면, 내가 진심으로 하고 싶은 그 무엇이 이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이 확실하다면, 혹은 이 세상에서 분명한 상품이 될 게 확실하다면, 문과생이 엔지니어 마음을 얻고 그 다음에 돈 가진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이십일 년 해보니까 하, 내가 좀 더 사업에 소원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렇게 생각하는 때가 언뜻 언뜻 있어요. 그리고 지금에서야 이제 막 이렇게 보이는 것들이 막 있어요. 그러나 어때요? 지난 이십 년을 되돌아볼 때 참 감사한 게 많습니다. 중고등학교 시절, 대학교 시절에 사업에 일도 안 생각하고 경영학 일도 안 했던 제가 다른 사람들과 다른 친구들과 다른 파트너들과 협력을 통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문과생이여, 주눅들지 맙시다. 문송합니다. 이제 그 시대를 보냅시다. 문과라 할지라도 이과와 손잡으면, 문과라 할지라도 내가 진심으로 꿈꾸는 것이 있으면, 내가 진심으로 하고 싶은 것이 있으면, 내가 진심으로 아, 그 분야 한번 해보고 싶어 이 마음이 있으면 사업할 수 있어요. 근데 그 마음은 어때요? 하루아침에 번쩍이는 머릿속에서 나오지 않는다. 우리의 노력 속에서, 그 전 단계의 수많은 세월의 노력 속에서 나오는 거죠. 한 방을 노리지 말고 어때요? 오늘도 꾸준하게 내 안에 있는 또 다른 나들을 발견하면서 힘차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내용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꾹 누르시고 꿈틀리 마을을 더 풍성하게 함께 해갔으면 좋겠습니다.